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뭐 달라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시오. 어서 오시오.
이거 광주 방송국에서 왔어요. 아이고,
눈알라 겁났는데 오셨네. 고생하시오.
어머니도 고생하시구만요.
우리는 우리 마당인께 그래요. 그런데 사진 찍은 양반도 많아도만 텔레비에서 보면
예, 예,
불단 제시 안 춥소. 예? <laughs> 안 추워?
예, 불장 쬐고 갈까요?
불지하게 나는 추운 게 불을 내가 모아놓고 일해요 지금.
이거 따뜻하네요.
그러지라 불 쬐게. 부자여 다
얕은 엄니들은 시안이당에서 마냥 노는 법이 없어요. 그러나 눈도 실고 불도 떼고 오시라고 아침부터 애쓰셨겠구마이라.
네 시에 나갖고 있는 불 떼요 지금.
네 안에 뭐가 있어요?
<laughs> 뭐 삶아 뭐 삶고 이제 크람시로 좀 눈잔 치고 <laughs> 여기잔 치고 또 추우면 불잔 쬐다가 또 그러고 그러고. 뼈 삶은 국이에요. 어저께 사갖고 왔다. 광주 사, 딸이 사갖고 왔어 어저께. 나는 장에도 안 간 게 못 사. 근데 저들이 사다 줬어.
자식들이 어메 생각고 날이면 날마다 요것저것 사다 날른디요. 어메는 또 늘 자식 생각뿐인 게 요것도 다 다시 자식들한테 돌아간다네요.
여놈을 고아놨다가 구정 때 지고 오면 같이 나눠 먹고 그런 것은 좋아요. 그러려고 해요 시방.
눈바람 불어닥쳐도 우리 어메들 젖은 늘 인정으로 사랑으로 훈훈하기만 하답니다. 굳은 날 갯날 상관않고 자리 지켜 복을 짓는 그곳으로 마실 갑니다.
왜따, 탁 트인 들판에 뒤로 든든한 산자락까지 요 짓에 따라 큰 인물 열어놨겠는디요.
안녕하세요, 아버님.
누구요?
저 방송국에서 이렇게 나왔어요.
응? 뭐서, 뭐서 와요?
방송국이 아버님.
네, 방송국에서?
예, 예.
그래?
근데 왜 추운데 나와 계세요?
운동하려고. 운동 안 하면 굳어버려. 다리가. 안 하면 굳어버리고, 화장이 볼대고, 되고, 그래. 여기를 한 세 번, 네 번 왔다 갔다 해야 돼.
아니 근데 어째 운동은 안 하시고 자리만 지키고 계신데요. 간본 게 마음은 저 그 논밭에 가 계시구마이라.
밥만 먹으면 지게지면 산으로 가고, 들판으로 가 다녀야지. 옛날에는 여름에도 놀 시간이 없어. 이제 몸이 못 죽게 된게.
중풍이 와갖고 일은 고사하고 거동도 제대로 못한 지가 이 년 차랍니다. 그께 나올 때마다 예전 생각이 무장 난답니다.
내가 그전에 내가 진짜 못이바시마 옛날에는. 그리고 요리 질이 있어서 또랑카스로 했어 이렇게. 그러고 된 게 남아로 된 게. 하나 한잔 하고 가라고. 커피.
어, 안녕하세요, 아버님.
예.
예.
누구요?
예.
우리 집 온 사람이지.
예, 아버님 운동하시길래, 예, 따라봤어요. 아이고.
다 고맙소.
아버님 운동 열심히 하시대요.
아이고, 이때껏 하다 오늘 처음 갔구만은. 춥다고 오늘 처음 갔어.
추울 때에는 거동도 조심히 하셔요. 인자 날 풀리면 차차로 댕기시겠지요.
들었어요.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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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빠지네.
아유, 걸어다니도 돌아간다 마시.
아이고.
걸어다니도 뭐 한다는 가 안 가. 아이고 매. 들어갑시다. 놀다게.
영감님 못지않게 마나님도 거동이 불편하신디요.
응, 갖고 가 뭐.
그러나 저러나 어찌게든 마나님이 챙기신 게 그나마 다행이시구마이라.
아이고, 자 영감. 자, 일하고 살아. 이 영감이 뭔 걸음발 한다 하다도 못해. 뭐 다섯 개 그냥 기연히 지어주고.
나는 커피 탈지도 못한 게 타도 못하고.
건들이 건들. 아이고 송신나요.
한번 자리를 잡으면 아주 꼼짝을 안 하려고 하신 게 저러다 영영 거동도 못하게 되면 어쩔까 하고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랍니다.
부지런히 날마다 해. 이제 아주 시도 때도 없이 해야 쓴다게 당신은. 올라갈라요 우리?
음. 일단 뒤를 자빠져. 응. 이렇게 힘들어.
이제 이런 사람 생전 하라가지만 죽겠은 게 안 할라게. 아버지가 안 할라간다게.
그니까 해라 못 얻었다 만날 입씨름이랍니다. 그 일 잘하던 영감님은 어딜 가버렸다냐 싶다가도 세월이 데려갔겠지 하신답니다.
밭에서 같이 일하고 하고 그날 저녁에 저렇게 되었대. 같이 일하고 와갖고. 팽이 살았으면 이렇게 안 되었지. 일하고 맨 고생하다가 이렇게 걸렸지. 아주 다 가르쳤지 시아지들을. 그랬다가 이제 시아지들 가르치고 이제 인혁자석도 가르치고.
동상 다섯에 자석 여섯을 갈채 낼라다 본 게 몸을 이러고 베레불었다 싶답니다. 그니까 안시런 마음에 한 번이라도 더 돌아보고 챙기게 된다니.
일찍해서 미안하고 요새는 또 내 병, 병소환이라서 욕보고 그러지.
내 몸이 아주 내 몸이.
따지면.
연애 어른들이 건강해야 밑에 밑에가 다 좋지. 뭐 밑에 사람 좋고 어른들이 나쁘면 살겠어. 안 그래? 요거 잡아줘.
인자 곧 날 풀린 게 두 분이 한끈에 댕김서 금실도 건강도 챙겨 나가셔요.
어메 엄니, 눈이 일하고 온데 어딜 가신대요? 눈길에 미끄러지면 큰일 나요.
나 이 아래 하우스에 좀 가려고요.
음, 하우스에 뭐 있어요?
거가 집 있어요. 여기 좀 미끄러요. 조심하세요. 요리가 요리가 오셔요. 가을에는 하우스에서 참깨도 떨고 들깨도 떨고.
하우스에 뭐가 많네요.
예, 들깨랑 많이 했었어요. 이제 동태 도마리 있는 거 다 알고 그러려고 새끼 <laughs> 조카 까갖고 가려고 나왔네요.
에이고, 눈이 와서 백간일을 통 못한 게 인자 소일거리를 꺼내 드셨구만이라. 요 손은 언제나 쉴란가 몰라요. 이.
잘 까시는데.
새끼 아버님 못 가시니까 내가 까서 쓸 때 써야.
응.
시방에서 요런 거 사서 쓰면 그만이지만은 전에는 대서사 때마다 꼬아서 쓴게요. 이. 아니 근데 요것은 백간양반 일 아니에요?
아버님이 크실 때 크실 때 그 하문 서재 공부 가르치시면서 이제 비가 와서 공부하다 나락 조카 채덮으니까는 우리 시아버지가 너보고 그런 거 채덮으라 그냥 이놈아 그럼시로 막 저기서 쫓아오셨다요. 들어가서 공부하지.
촌에서 삼서 농산일은 한나도 모르던 양반이라 유성떡이 안팎 일을 다 돌봤단디요.
방아 몇 살 마시 나이 먹을 때는 큰 것이 너무
그 짓을 이날 이때가장 할지는 몰랐다니요.
일에 대해서는 아무리 힘든 일 있고 무엇을 못 들고 옷을 무엇을 못 가지고 해도 어따 영감님 계셨으면 이것 조카 도와주실 거인데 이런 <laughs> 마음은 전혀 없어요.
말씀은 그렇게 하셔도 고리 마음 묻기가장 얼마나 마음고생을 하셨겠어요. 이. 아직도 그때 생각하면 눈물 먼차 나신다면서요. 이.
아이고 저 산만 가봤다요. 내가 노래 부르라고 하면 노래도 부르겠어. 뺑뺑 둘러서 높은 산이잖아요. 저 산만 가봤으면 어쩌게 저런 산을 넘어가야 고사리도 끊고 두름도 끊고 취도 끊고 한디.
살아온 세월을 생각하면은 한정없이 원망스럽다가도 가시고 난게 못해드린 것만 생각나신답니다.
그 일 갖고는 생각이 안 난디 음식, 제게가 좋아하는 음식 그런 거 다릴 때 또 허전한 거 뭐 이런 것 저런 것이 많이 생각나죠. 그리고 이제 가신 지 일 년밖에 안 됐잖아요. 어미, 눈이 이렇게 왔는데 예, 어저께 왔는가 어쨌는가 또 신문을 갖다 놨네. 우리 영감님 조남이 문재언 씨요. 문재언 씨라고 왔지. 평야. 긴 신문을 하나 쌌더니 모두 긴장하고 모두
딱 이름 석자 찍힌 신문이라도 오면 영감님이 잠시 잠깐 왔다 가신 것 같고 그께 함부로 버릴 수가 없더랍니다.
올라봐야 이름이 소중해서 <laughs> 쟁여놓지. 신문이 소중해서 쟁여놓을 거요. 음. 눈 이제 이렇게 많이 없더라.
인자 불러볼 일 없는 그 이름자도 다시 뵐 날 없는 그 모습도 오롯이 그리움으로 남아갖고 있다네요.
항상 내가 왔다 갔다 마당에서 일해도 나 보고 계시겠다 그런 마음으로 나도 좀 늘 쳐다봐주고 생각나면. 응. 지금도 눈이 조금 펄펄 이제 그만 오시라면 또 오시고 또
이라고 맘 널른 마나님을 만나셨은 게 영감님도 계신 동안 평안하셨을 겁니다.
어디서 오셨어?
예.
아다 사진 찍지 말고. <laughs>
광주 방송국 샀어요.
예?
광주 방송국이요.
어메.
어, 어머니 추운데 뭐 하세요?
아니 무엇을 음, 다 해가면서 뭐 한디 뭐짠 해, 했으면 같이 잔 잡술 거인데 인자 장봐갖고 와갖고 방송국에서 오셨다고.
아, 우리 아버님 계세요?
아버지가 아파서 아버지가 아파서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어, 누구 계세요, 아버님?
안 먹을 것을 먹었어요, 그것을.
뭐 그럴라디 하고 들었을라.
그런데 나만 그런 것도 딴 사람도 그런 거 모르지. 한상에서 여러 이 먹어놔서.
그래도 시방은 많이 나서셨답니다. 그께 새해 액땜 크게 했다손 치고 인자는 축난 몸 보신을 차리라네요.
아재가 아프시니까 속 보들으라고. 이런 죽이 이제 그렇게 다 속에 치가 다 나와볼 때는 이렇게 너그러만 죽이 들어가야 돼.
죽 조금 더 주라요. 얼른 드시오. 따뜻하게.
일주일을 아무것도 못 자셔놓은 게 영감님도 그 안 하던 우산떡도 속에 아주 보타져 불었답니다. 그니까 요 첫 술이 얼마나 다행입니까? 이.
아이고, 달그네.
이제 이런 들어간 게 이제 살겠어 이제. <laughs> 어이구.
알겠어.
옛날에는 체격도 좋고 얼굴도 좋고 갔는데 이제 늙은 게 밤낮 이제 어디 아픈 데만 생겨. 밤낮 아픈 데만 생겨.
체격이 좋아서 힘 잘한다고 했는데
힘 자랑하고 아주 이빨 자랑하고 뭐.
그 세월이 천년만년 갈지 알았는디 눈 한 번 감았다 뜬 게 온데간데 없이 없어져 버렸더랍니다.
뭐 일하고 나면은 사람이 쫙 빠져보니까 더
이게 손때는 진하게 미워.
싹을 떼면 뭐 손대가 맵다비.
댕기 그만해.
아프다고 그만하라고요. 이러고 딱서 때도 아프다고.
댕기 그만하라고요.
이러고 잘해줘도 자기도 내가 잘해준 줄은 모르고 또 자기가 나한테 잘해줘도 잘해준 줄 나도 모르고 이제 이러고 아플 때는 이제 이렇게 하면 도움이 되지.
몰라, 아니. 아, 이랬지 몰라.
표현력이 부족해 이 양반도.
고, 고마운지도 알고 다 아는 게.
그래도 막 뭐, 뭐 은사 그래가지고 고맙네 고맙네 뭐 미안하네 미안하네 뭐 그런 소리 안 하게.
그래도 비 온 뒤에 땅이 더 굳는다고 그나저나 우산 양반이 저택 계신 게 얼마나 다행인가 모르겠답니다.
자 이렇게 서로 의지하고 돌아가시면 이제 허전하고 그럴 것인데 같이 일하고 있은 게 그 행복이라고 생각을 해야지.
우산떡 정성실은 관덕에 영감님도 금방 건강 되찾으실 겁니다. 고단한 인생길을 걸어오심서도 얻은 것이 더 많은 게 괜찮다십니다. 생각만으로도 뿌듯한 내 자석도 한없이 정다운 내 식구도 뭐다 그 고상으로 지켜낸 것이라네요. 우리도 고상이 복이 되는 날까지 열심히 살아야겠습니다.